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뉴 투싼 iX 차량이고요. 스마트 스페셜 2륜 차량입니다. 2015년식 10만 킬로 탄 1인 신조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일단 색상은 인기 있는 진주 펄 색상이고요. 널찍한 그릴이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60% 정도 남아있고요. 여기 휠 뒤쪽 휠은 보시면요, 여기 생활의 기스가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되게 듬직해 보이고 뒤쪽 공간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공간 보시면 여기 바닥부터 해서 관리 상태 진짜 좋아요. 1인 신조 차량이라서 고객님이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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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가 지금 내놓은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네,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삼각대 이렇게 네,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서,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서 쭉 외관 상태 보시면 있는 그대로예요. 지금 있는 그대로 찍어드리는 거고, 외관 상태 진짜 퍼펙트하고 괜찮은 차량인 거 여기까지 보셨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슉 <laughs> 이렇게 생겼고, 이 키로수 보시면 <laughs> 키로수도 비슷해.
타짱.
103,827km 탄 차량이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터치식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걸로 온도 조절을 하고 여기 이렇게 하면 네, 지금 21도로 해놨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너무 빨개졌어. 근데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 양쪽에 보시면 <laughs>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운전석 쪽에만 통풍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네, 콘솔 박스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 되어 있고, 이 안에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 손님이. 예전 차주분이. 엄청 깔끔하죠? 근데 이게 가격이 어마어마 싸. 그리고 <laughs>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뮤트 모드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실내 클리너도 안쪽에 보시면 실내 클리너도 잘 되어 있고 찌든 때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차량 정말 추천드려요. 가격적인 면도 그렇고 차량 상태도 그렇고 정말 퍼펙트합니다, 이거. 네, 안쪽 공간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엄청 정말 쭉 들려드릴게요. 어디 막히는 거 없이 쭉쭉쭉쭉 잘 들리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보셨고요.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현대자동차의 뉴 투싼 iX 차량이고요. 스마트 스페셜 2륜 차량입니다. 2015년식 10만 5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 1인 신조 차량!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